맥스 웨버 교수는 하버드 대학 언어학부의 자랑이었습니다. 오십둘의 나이에도 그의 연구실은 항상 밤늦게까지 불이 켜져 있었죠. 언어의 기원, 특히 동아시아 문자 체계에 관한 그의 연구는 세계적으로 인정받고 있었어요. 창문 너머로 보스턴의 가을 단풍이 물들기 시작했지만 맥스의 시선은 오로지 책상 위 고대 중국 문헌에만 고정되어 있었습니다. 교수님, 베이징 대학에서 온 초청장입니다. 조교가 문을 두드리며 말했어요. 맥스는 안경을 올리며 편지를 받아들었습니다. 눈을 빠르게 움직여 내용을 훑어보더니 미소를 지었죠. 중국 베이징 대학에서 열리는 동아시아 언어 기원에 관한 국제 세미나였어요. 그곳에서 그는 자신의 평생 연구를 발표할 기회를 얻게 된 겁니다. 완벽해. 이번 발표로 한자 문화권 언어의 기원에 대한 내 이론을 확고히 할 수 있겠어. 맥스는 중얼거렸어요. 그의 이론은 단순했습니다. 한자 문화권의 모든 문자 체계는 중국 문자에서 파생되었다는 것이죠. 한국어도 예외는 아니었어요. 맥스는 한글이 한자의 변형에 불과하다고 굳게 믿고 있었습니다. 그의 머릿속에는 의심의 여지가 없었어요. 다음 날 맥스는 베이징으로 향하는 비행기에 몸을 실었습니다. 비행기 창문 너머로 구름이 펼쳐지는 동안 그는 발표 자료를 다시 한번 검토했어요. 십 년이 넘는 연구 결과였죠. 그의 이론에 따르면 한글은 한자의 단순화된 형태에 지나지 않았습니다. 그는 자신의 결론에 전혀 의심을 품지 않았어요. 베이징에 도착한 맥스는 곧바로 베이징 대학 도서관으로 향했죠. 세미나 전까지 며칠간의 여유가 있었기에 그는 추가 자료를 조사하기로 했습니다. 도서관의 고문서 보관실에서 맥스의 눈에 띈 한 문서가 있었어요. 조선문자고찰이라는 제목의 청나라 시대 학자의 기록이었습니다. 맥스는 호기심에 문서를 펼쳤어요. 그리고 그 순간 그의 표정이 굳어졌습니다. 문서에는 한글이 한자와 전혀 관련 없는 독창적인 문자 체계라는 내용이 담겨 있었죠. 더욱 놀라운 것은 조선의 문자 창제 과정을 칭찬하는 중국 학자들의 기록까지 있었다는 사실이었어요. 이건 불가능해. 맥스는 이해할 수 없다는 듯 고개를 저었습니다. 그의 십 년 연구가 흔들리는 순간이었죠. 하지만 그는 이내 마음을 다잡았어요. 분명 이 기록에 오류가 있을 거야. 내 이론이 틀릴 리 없어. 맥스는 더 깊이 조사하기 위해 밤늦게까지 도서관에 남았습니다. 그러나 발견한 자료들은 그의 이론과 점점 더 상충되는 내용들 뿐이었어요. 이제 그의 마음속에는 작은 의심의 씨앗이 자라기 시작했습니다. 맑은 아침 햇살이 베이징 대학 국제회의장을 비추고 있었습니다. 세미나 시작 전 맥스는 로비에서 전 세계에서 모인 언어학자들과 인사를 나누었어요. 그의 눈에 베이징 대학의 저명한 학자 리우 교수가 들어왔죠. 리우는 오랫동안 중국 문자의 우월성을 주장해왔던 학자였습니다. 웨버 교수, 마침내 뵙게 되어 영광입니다. 리우가 맥스에게 다가와 악수를 청했어요. 맥스는 미소를 지으며 리우의 손을 잡았습니다.
영광은 제 쪽이죠. 교수님의 연구는 항상 제게 영감을 주었습니다. 리우는 의미심장한 미소를 지었어요. 오늘 제 발표가 교수님께 더 큰 영감을 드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회의장은 삼백 명 가까운 학자들로 가득 찼어요. 맥스는 앞줄에 자리를 잡고 노트북을 펼쳤습니다. 첫 번째 발표자는 리우 교수였죠. 그가 단상에 오르자 회의장이 조용해졌어요. 존경하는 학자 여러분, 오늘 저는 한글은 한자의 변형이라는 주제로 발표하게 되었습니다. 리우 교수가 자신감 넘치는 목소리로 말했어요. 맥스는 갑자기 긴장감을 느꼈습니다. 그것은 자신이 발표하려던 주제와 정확히 일치했기 때문이었죠. 리우 교수의 슬라이드가 넘어갔어요. 그는 한글의 자음과 한자의 특정 부분을 나란히 놓고 비교하기 시작했습니다. 보시다시피 한글의 기역은 한자의 기역에서, 니은은 니은에서 파생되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리우 교수가 자신만만하게 말했어요. 맥스는 자신의 노트를 확인했습니다. 이것은 그가 도서관에서 발견한 문서와 완전히 상반되는 주장이었죠. 그러나 리우 교수의 논리는 매우 설득력 있게 들렸어요. 회의장의 학자들이 고개를 끄덕이며 리우의 발표에 동조하는 모습이 보였습니다. 리우 교수의 발표는 계속되었어요. 따라서 한글은 한자에서 파생된 문자 체계일 뿐 독창적인 창제물이라는 주장은 근거가 없습니다. 맥스의 가슴이 뛰기 시작했어요. 그는 도서관에서 읽은 문서들을 떠올렸습니다. 한글에 대한 설명, 음운적 원리, 창제 과정의 독창성. 이 모든 것들이 리우 교수의 주장과 충돌했죠. 질문 있으신 분? 리우 교수가 발표를 마치며 물었어요. 잠시 침묵이 흘렀습니다. 맥스는 자리에서 일어났어요. 웨버입니다. 하버드 대학에서 왔습니다. 리우 교수가 미소를 지었습니다. 아, 웨버 교수님. 질문이 있으신가요? 맥스는 침착하게 말했어요. 교수님의 연구는 매우 흥미롭습니다만 제가 최근 발견한 청나라 시대 학자들의 기록에 따르면 한글은 한자와는 완전히 다른 원리로 창제되었다고 합니다. 회의장이 술렁이기 시작했어요. 리우 교수의 표정이 굳어졌습니다. 그런 문서가 있다고요? 어디서 발견하셨죠? 바로 이곳 베이징 대학 도서관에서요. 맥스가 대답했어요. 회의장 내의 긴장감이 고조되었어요. 리우 교수는 잠시 당황한 기색을 보이더니 이내 태연한 표정으로 돌아왔습니다. 웨버 교수님, 오래된 문서 하나로 수백 년간 이어져 온 학설을 뒤집을 수는 없습니다. 제가 제시한 증거들은 수십 년간의 연구 결과에 기반한 것이죠. 리우 교수가 단호하게 말했어요. 맥스는 자리에서 일어나 단상으로 향했습니다. 증거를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는 노트북을 연결하고 도서관에서 촬영한 문서들을 화면에 띄웠어요. 이 문서는 건륭제 시대의 학자 장쉬펑이 쓴 조선문자고찰입니다.
여기에는 한글이 창제된 원리와 그 독창성에 대한 상세한 기록이 있어요. 스크린에 펼쳐진 문서를 보며 회의장 내 학자들의 표정이 변하기 시작했습니다. 맥스는 계속해서 설명했어요. 장쉬펑은 한글의 창제 원리에 대해 하늘, 땅, 사람이라는 철학적 개념을 바탕으로 만들어졌다고 기록했습니다. 또한 자음과 모음의 형태가 발음 기관의 모양을 본떠 만들어졌다는 점에 주목했죠. 리우 교수의 얼굴이 점점 붉어졌어요. 그것은 단지 한 학자의 개인적인 견해일 뿐입니다. 더구나 그 문서의 진위도 확실하지 않죠. 맥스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이 문서는 베이징 대학 도서관이 공식적으로 인정한 사료입니다. 게다가 여기 다른 문서들도 있어요. 그는 화면을 넘겼어요. 청나라 시대 여러 학자들이 한글의 독창성을 인정한 기록들이 있습니다. 회의장 내 학자들 사이에서 작은 토론이 시작되었죠. 맥스의 발표는 많은 사람들의 관심을 끌고 있었어요. 리우 교수는 점점 초조해지는 모습이었습니다. 더 결정적인 증거가 있습니다. 맥스가 말했어요. 훈민정음 해례본의 원문입니다. 여기에는 한글 창제의 원리가 명확하게 설명되어 있어요. 자음은 발음기관의 모양을, 모음은 천지인 삼재의 철학을 바탕으로 만들어졌죠. 이는 한자의 원리와는 완전히 다릅니다. 리우 교수가 갑자기 자리에서 벌떡 일어났어요. 이런 식으로 토론을 방해하시면 안 됩니다. 저는 하버드의 유명한 교수님이 이렇게 무례하게 행동할 줄은 몰랐네요. 맥스는 침착하게 대응했습니다. 저는 단지 사실을 말하고 있을 뿐입니다. 학문적 토론이죠. 리우 교수의 얼굴이 더욱 붉어졌어요. 그는 갑자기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한글뿐만이 아닙니다. 고구려, 발해, 동북 지역의 역사 전체가 중국의 역사입니다. 그들의 문자, 문화, 모든 것이 중국에서 비롯되었죠. 회의장이 술렁이기 시작했어요. 이제 단순한 언어학적 토론이 아닌 역사 논쟁으로 번져가고 있었습니다. 맥스는 놀란 표정을 감추지 못했어요. 그는 단지 언어학적 진실을 밝히고 싶었을 뿐인데 이제 국가 간 역사 논쟁에 휘말리고 있었죠. 세미나 의장이 급히 단상으로 올라와 진정을 요청했습니다. 두 분, 이것은 학술 세미나입니다. 감정적인 토론은 자제해 주십시오. 리우 교수는 자리로 돌아갔지만 그의 눈에서는 분노가 느껴졌어요. 맥스도 자리로 돌아갔습니다. 그러나 그의 마음은 이미 결정되어 있었죠. 그는 한글의 진실을 밝혀내야만 했어요. 그날 밤 맥스는 호텔 방에서 밤을 새워가며 자료를 검토했습니다. 그는 리우 교수의 주장을 완벽하게 반박할 증거를 모으고 있었어요. 내일은 그의 공식 발표 차례였기 때문이죠. 책상 위에는 훈민정음 해례본, 청나라 학자들의 기록, 현대 언어학 연구 자료들이 가득했습니다. 진실은 반드시 밝혀져야 해. 맥스는 다짐했어요. 그의 눈에는 결연한 의지가 빛났습니다. 새벽녘 맥스의 호텔 창문으로 희미한 빛이 스며들기 시작했어요. 그는 밤새 자료를 정리하며 한 줄도 자지 못했습니다.
두 눈은 충혈되어 있었지만 마음만은 그 어느 때보다 또렷했죠. 이제 모든 퍼즐이 맞춰졌어. 맥스는 탁자 위에 펼쳐진 자료들을 보며 중얼거렸습니다. 그의 발표는 오전 열 시에 예정되어 있었어요. 맥스는 서둘러 샤워를 하고 정장으로 갈아입었습니다. 거울 속 자신의 모습은 피곤해 보였지만 눈빛만은 단단한 의지로 가득했죠. 회의장에 도착했을 때 이미 많은 학자들이 자리에 앉아 있었습니다. 전날의 논쟁으로 인해 맥스의 발표에 대한 기대가 고조되어 있었죠. 리우 교수도 앞자리에 앉아 차가운 표정으로 맥스를 주시하고 있었어요. 지금부터 하버드 대학 맥스 웨버 교수의 발표가 있겠습니다. 사회자의 소개와 함께 맥스가 단상에 올랐습니다. 맥스는 깊은 숨을 들이마시고 청중을 바라보았어요. 존경하는 학자 여러분, 오늘 저는 한글의 독창성과 과학적 원리에 대해 발표하겠습니다. 그의 첫 슬라이드가 화면에 나타났죠. 맥스는 천천히 그러나 확신에 찬 목소리로 설명을 시작했습니다. 한글은 일사사육팔 년 서양력으로 천사백사십사 년에 세종대왕에 의해 창제된 문자입니다. 이 문자의 가장 큰 특징은 자음과 모음의 형태가 과학적 원리에 기반하고 있다는 점이죠. 맥스는 한글 자음의 형태와 발음 기관의 관계를 보여주는 그림을 화면에 띄웠어요. 보시다시피 기역은 혀가 목구멍을 막는 모양을, 니은은 혀가 윗잇몸에 닿는 모양을 본떠 만들어졌습니다. 이러한 원리는 당시로서는 혁신적인 개념이었죠. 청중 사이에서 놀라움의 표정이 번졌어요. 맥스는 계속해서 한글의 모음 체계를 설명했습니다. 모음은 하늘, 땅을, 사람이를 상징하는 세 가지 기본 요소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는 동양 철학의 천지인 사상을 반영한 것이죠. 그는 슬라이드를 넘겼어요. 더 놀라운 것은 한글의 자음이 발음 방법에 따라 체계적으로 분류되어 있다는 점입니다. 기역, 디귿, 비읍은 기본 소리, 키읔, 티읕, 피읍은 격음, 까, 뜻, 뿔 경음으로 일관된 체계를 이루고 있어요. 이러한 체계성은 한자나 다른 문자 체계에서는 찾아볼 수 없는 독특한 특징입니다. 리우 교수의 얼굴이 점점 굳어갔어요. 맥스는 그의 표정을 의식하지 않고 발표를 계속했습니다. 훈민정음 해례본에는 이러한 창제 원리가 상세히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주목할 점은 한글이 한자의 형태를 차용한 것이 아니라 완전히 새로운 과학적 원리로 만들어졌다는 사실이죠. 맥스는 청나라 학자들의 기록을 화면에 띄웠어요. 더욱 놀라운 것은 당시 중국 학자들도 한글의 독창성을 인정했다는 점입니다. 여기 건륭제 시대 학자 장쉬펑의 기록을 보면 조선의 문자는 그 창제 원리가 매우 독창적이며 중국 문자와는 전혀 다른 체계를 가지고 있다고 명시되어 있습니다.
회의장 내 학자들이 서로 속삭이기 시작했어요. 맥스의 설명은 매우 설득력 있었고 그가 제시한 증거들은 탄탄했습니다. 리우 교수는 점점 더 불편한 표정을 지었죠. 맥스는 마지막 슬라이드를 보여주었어요. 결론적으로 한글은 한자에서 파생된 문자가 아니라 독창적인 음운 체계와 과학적 원리를 바탕으로 창제된 혁신적인 문자 체계입니다. 이는 당시 세계 어느 문자 체계에서도 찾아볼 수 없는 혁신이었죠. 발표가 끝나자 회의장에 잠시 침묵이 흘렀습니다. 그리고 갑자기 뒷자리에서 한 노학자가 일어나 박수를 치기 시작했어요. 곧 다른 학자들도 하나둘씩 박수를 보태며 회의장은 열렬한 박수 소리로 가득 찼습니다. 박수 소리가 점차 잦아들자 사회자가 마이크를 들고 말했어요. 질문 있으신 분은 손을 들어주십시오. 여러 손이 동시에 올라갔습니다. 첫 번째 질문자는 옥스퍼드 대학에서 온 언어학자였어요. 웨버 교수님, 한글의 과학적 원리가 정말 흥미롭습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혁신적인 문자 체계가 어떻게 십오 세기에 이미 개발될 수 있었다고 생각하시나요? 맥스는 자신감 있게 대답했습니다. 세종대왕은 당대 최고의 학자들을 집현전이라는 학술기관에 모아두었어요. 그들의 집단 지성이 당시로서는 혁신적인 언어학적 성과를 이룰 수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또한 세종대왕 자신이 언어에 대한 깊은 이해를 가지고 있었죠. 두 번째 질문은 도쿄대학에서 온 교수였어요. 한글이 실제로 언어학적으로 어떤 장점을 가지고 있나요? 한글의 가장 큰 장점은 배우기 쉽다는 점입니다. 맥스가 답했어요. 자음과 모음이 체계적으로 구성되어 있어 원리만 이해하면 누구나 쉽게 읽고 쓸 수 있죠. 실제로 훈민정음 서문에는 어리석은 백성도 하루아침에 배울 수 있다고 명시되어 있습니다. 이는 당시 한자를 익히는데 수년이 걸렸던 것과 대조적이죠. 질문이 계속되었습니다. 매 질문에 맥스는 철저한 연구를 바탕으로 한 답변을 제시했어요. 회의장의 분위기는 점점 더 한글에 대한 호기심과 경이로움으로 가득 찼습니다. 그러던 중 리우 교수가 자리에서 일어났어요. 회의장이 순간 조용해졌습니다. 그의 얼굴은 여전히 굳어 있었죠. 웨버 교수님, 한글이 독창적이라는 주장은 인정합니다. 그러나 그 배경에는 분명히 중국 문화의 영향이 있었을 겁니다. 특히 천지인 사상 같은 경우 분명히 중국 철학에서 비롯된 것이죠. 맥스는 침착하게 대답했어요. 물론 동아시아 문화권의 모든 나라들은 서로 영향을 주고받았습니다. 천지인 사상이 중국 철학에서 비롯되었다는 점은 인정해요. 그러나 중요한 것은 이 철학적 개념을 어떻게 문자 체계에 적용했느냐는 점이죠. 한글은 이 개념을 독창적인 방식으로 문자화했습니다. 이것이 바로 한글의 혁신성이에요. 리우 교수는 마지못해 고개를 끄덕였지만 그의 눈빛은 여전히 불만족스러워 보였습니다. 그러나 더 이상의 반박은 없었어요. 그는 조용히 자리에 앉았습니다. 발표가 끝나고 휴식 시간이 되자 많은 학자들이 맥스에게 다가와 추가 질문을 던졌어요. 하버드에서 온 원로 언어학자 로버트 밀러 교수도 그중 하나였습니다.
웨버, 정말 놀라운 발표였네. 밀러 교수가 감탄했어요. 솔직히 말하면 나도 지금까지 한글과 한국어의 가치를 제대로 인식하지 못했어. 당신의 발표는 내 인식을 완전히 바꿔놓았네. 맥스는 미소를 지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교수님. 사실 저도 이번 연구를 시작하기 전까지는 비슷한 생각이었어요. 그러나 자료를 깊이 파고들수록 한글의 독창성과 과학성에 감탄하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밀러 교수는 진지한 표정으로 말했어요. 우리가 서양 중심적 시각에서 벗어나 동양의 문화와 언어를 객관적으로 바라볼 필요가 있겠군. 특히 한국어와 같은 언어는 더 많은 연구가 필요해. 세미나 둘째 날 맥스의 발표는 여전히 뜨거운 화제였습니다. 아침 식사 시간 호텔 레스토랑에서 많은 학자들이 맥스에게 다가와 이야기를 나누었어요. 특히 유럽과 미국에서 온 언어학자들은 한글의 과학적 원리에 큰 관심을 보였죠. 내 평생의 연구가 하루아침에 뒤집어질 줄은 몰랐네요. 독일에서 온 슈미트 교수가 맥스에게 말했어요. 맥스는 커피를 마시며 미소 지었습니다. 학문이란 항상 새로운 발견으로 이전의 이론을 검증하는 과정이죠. 이것이 진정한 연구의 본질이라고 생각합니다. 오전 세션이 시작되기 전 맥스는 복도에서 하버드의 원로 언어학자 로버트 밀러 교수와 마주쳤어요. 그는 하버드 언어학과의 창립 멤버 중 한 명으로 전 세계적으로 존경받는 석학이었습니다. 자네의 발표가 상당한 파장을 일으키고 있군. 밀러 교수가 말했어요. 밤새 자네의 자료를 검토해봤는데 정말 인상적이었네. 특히 한글 자음의 발음기관 형태 모방은 언어학적으로 매우 혁신적인 접근이야. 맥스는 감사의 뜻을 표했습니다. 교수님의 말씀이 큰 힘이 됩니다. 사실 이 연구를 시작했을 때는 한글이 이토록 체계적인 문자라고 생각하지 못했어요. 밀러 교수는 고개를 끄덕였죠. 우리 서양 학자들은 너무 오랫동안 동양 문화와 언어를 제대로 이해하지 못했어. 특히 한국의 문화와 언어는 중국이나 일본의 그늘에 가려져 있었지. 이번 기회에 하버드에서 한국어 연구 프로그램을 확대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었네. 오전 세션이 시작되었어요. 전날 맥스의 발표로 인해 토론의 주제는 자연스럽게 동아시아 문자의 독창성과 상호 영향으로 모아졌습니다. 여러 학자들이 한글, 가나, 한자의 관계에 대한 새로운 시각을 제시했어요. 점심시간 맥스는 세미나 의장으로부터 급한 연락을 받았습니다. 웨버 교수님, 오후 세션 전에 잠시 회의실로 와주실 수 있을까요? 중요한 논의가 있습니다. 회의실에 들어서자 맥스는 놀라움을 감추지 못했어요. 그곳에는 세미나에 참석한 주요 학자들이 모여 있었습니다. 의장이 맥스에게 자리를 권했어요. 교수님의 발표 이후 많은 학자들이 한글에 대한 기존 인식을 재고하게 되었습니다. 의장이 말했죠. 우리는 이번 세미나의 결론으로 공식 성명을 발표하려 합니다.
한글과 한국어가 역사적으로 과소평가되었으며 독창적이고 혁신적인 문자 체계임을 공식적으로 인정하는 내용이죠. 맥스는 깊은 감동을 느꼈습니다. 그의 연구가 학계의 인식을 바꾸는 결정적인 역할을 했다는 사실이 믿기지 않았어요. 모든 분들의 열린 마음에 감사드립니다. 맥스가 진심으로 말했습니다. 이것이 바로 학문의 진정한 정신이라고 생각해요. 증거에 기반하여 기존의 이론을 수정할 수 있는 용기 말이죠. 오후 세션에서 의장은 공식 성명을 발표했어요. 세계 각국에서 온 저명한 언어학자들이 한글의 가치를 재평가한다는 내용이었습니다. 이 발표는 즉각적으로 언론의 주목을 받았죠. 베이징의 여러 언론사 기자들이 회의장 밖에서 대기하고 있었어요. 기자들 앞에 선 맥스는 침착하게 말했습니다. 오늘의 성명은 단순히 한 문자 체계에 대한 재평가가 아닙니다. 이는 우리가 다른 문화와 지식 체계를 어떻게 이해하고 존중해야 하는지에 대한 중요한 교훈이죠. 학문은 국경과 문화적 편견을 뛰어넘어야 합니다. 세미나의 마지막 날, 맥스는 예상치 못한 방문객을 맞이했어요. 한국에서 온 언어학자 김민수 교수였습니다. 그는 서울대학교의 한글학 전문가였죠. 웨버 교수님, 교수님의 발표 소식을 듣고 급히 비행기를 탔습니다. 김 교수가 반갑게 인사했어요. 한글의 가치를 세계에 알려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김민수 교수의 등장으로 세미나는 더욱 활기를 띠었습니다. 그는 한글 전문가로서 맥스가 발견하지 못한 추가적인 자료들을 제시했어요. 특히 조선시대 학자들의 한글 연구 문헌과 일제강점기에 사라질 뻔했던 귀중한 자료들을 공유했죠. 한글은 단순히 문자가 아닙니다. 김 교수가 열정적으로 설명했어요. 한글은 민족의 정체성이자 문화적 자부심의 원천이죠. 일제강점기 동안 우리 언어를 지키기 위해 많은 학자들이 목숨을 걸었습니다. 김 교수의 발표는 한글의 역사적, 문화적 맥락을 더해주었습니다. 학자들은 이제 한글을 단순한 언어학적 대상이 아닌 풍부한 역사와 문화를 담고 있는 살아있는 유산으로 바라보기 시작했어요. 세미나 마지막 날 저녁 주최 측은 특별한 만찬을 준비했습니다. 맥스와 김 교수는 영예의 자리에 앉았죠. 식사 중간 의장이 일어나 공식 발표를 했어요. 오늘 저녁 우리는 역사적인 순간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의장의 목소리가 울려 퍼졌습니다. 세계 주요 대학들이 한글과 한국어 연구 프로그램을 설립하기로 합의했습니다. 하버드, 옥스퍼드, 소르본, 베이징 대학을 포함한 십 개의 주요 대학이 이 이니셔티브에 참여할 예정이죠. 환호성이 터져나왔어요. 맥스는 놀라움과 기쁨이 교차하는 표정이었습니다. 그가 몇 주 전 베이징 도서관에서 우연히 발견한 문서가 이토록 큰 변화를 가져올 줄은 상상도 못했죠. 만찬 후 맥스와 김 교수는 호텔 라운지에서 차를 마시며 대화를 나누었습니다. 맥스는 자신의 연구 여정을 김 교수에게 솔직하게 털어놓았어요. 사실 저는 오랫동안 한글이 한자에서 파생되었다고 믿었습니다.
맥스가 고백했어요. 그것이 제 박사 논문의 핵심 주장이기도 했죠. 이번 발견은 제 학문적 정체성을 완전히 뒤흔들었습니다. 김 교수는 이해한다는 듯 미소를 지었죠. 진정한 학자는 증거 앞에서 겸손할 줄 아는 사람입니다. 교수님께서 편견 없이 진실을 받아들이신 것이 정말 존경스럽습니다. 맥스는 생각에 잠겼어요. 이번 경험을 통해 제가 얼마나 서구 중심적 시각에 갇혀 있었는지 깨달았습니다. 앞으로는 더 열린 마음으로 다양한 문화와 언어를 연구하고 싶어요. 다음 날 아침 세계 주요 언론사들은 일제히 세미나의 결과를 보도했습니다. 세계 학계, 한글의 가치 재발견, 한글, 세계 최고의 문자 체계로 인정받다, 하버드 석학이 밝혀낸 한글의 진실 등의 헤드라인이 신문과 방송을 장식했어요. 맥스는 공항으로 향하는 차 안에서 김 교수와 작별 인사를 나누었습니다. 곧 서울에서 뵙겠습니다. 한글 연구 프로그램을 설립하는데 교수님의 도움이 필요할 것 같아요. 김 교수는 따뜻하게 손을 잡아주었죠. 언제든지 환영합니다. 이번 일을 계기로 한글의 우수성이 전 세계에 알려지게 되어 정말 기쁩니다. 비행기 안에서 맥스는 창밖으로 펼쳐진 구름을 바라보며 깊은 생각에 잠겼습니다. 그의 마음속에는 이제 한글에 대한 경이로움과 존경심이 가득했어요. 그리고 더 넓은 세계와 다양한 문화를 향한 새로운 호기심이 피어나기 시작했죠. 보스턴에 도착하자마자 맥스는 하버드 총장과의 긴급 미팅 요청을 받았습니다. 그의 연구 결과와 베이징 세미나의 성과가 대학 내에서도 큰 반향을 일으키고 있었어요. 보스턴의 차가운 가을 바람이 하버드 캠퍼스를 스쳐 지나갔습니다. 맥스는 총장실로 향하는 길에 마음이 무거웠어요. 그의 연구 결과가 어떤 반응을 불러일으킬지 확신할 수 없었기 때문이죠. 웨버 교수, 들어오세요. 하버드 총장 마이클 윌슨이 맥스를 맞이했습니다. 그의 얼굴에는 미소가 번져 있었어요. 베이징에서의 활약 정말 인상적이었습니다. 맥스는 안도의 한숨을 내쉬었어요. 감사합니다, 총장님. 솔직히 말씀드리면 제 연구가 기존 학설에 도전하는 것이라 걱정이 많았습니다. 총장은 고개를 저었죠. 하버드는 항상 진실을 추구해왔습니다. 비록 그것이 불편한 진실일지라도 말이죠. 자네의 연구는 우리 대학의 가치를 완벽하게 대변하고 있어요. 회의실에는 언어학부 교수들과 동아시아학 관련 교수들이 모여 있었습니다. 맥스는 자신의 연구 결과와 베이징 세미나의 성과를 상세히 설명했어요. 따라서 저는 하버드의 한글과 한국어 연구센터를 설립할 것을 제안합니다. 맥스가 발표를 마무리했습니다. 이는 단순히 언어학적 연구를 넘어 문화 간 이해와 학문적 교류를 증진시키는 계기가 될 것입니다. 총장은 즉각 지지 의사를 밝혔어요. 웨버 교수의 제안에 전적으로 동의합니다. 하버드는 이미 중국학과 일본학 연구에 많은 자원을 투자해왔지만 한국학 분야는 상대적으로 소외되어 왔어요. 이제 그 불균형을 바로잡을 때가 되었습니다. 한 달 후 하버드 한글 연구센터의 개소식이 열렸습니다.
맥스는 센터의 초대 소장으로 임명되었고 김민수 교수는 객원 교수로 초빙되었어요. 개소식에는 한국 대사를 비롯한 많은 귀빈들이 참석했습니다. 오늘은 하버드 역사의 길이 기억될 날입니다. 총장이 개소식 연설을 시작했어요. 우리는 이제 동아시아 연구의 균형을 바로잡고 한국의 언어와 문화에 대한 이해를 깊게 할 것입니다. 맥스는 단상에 올라 자신의 연구 여정을 간략히 소개했습니다. 때로는 우연한 발견이 우리의 시각을 완전히 바꾸어 놓기도 합니다. 제가 베이징 도서관에서 발견한 그 문서가 그러했죠. 그러나 더 중요한 것은 그 발견 이후의 우리의 태도입니다. 증거 앞에서 겸손하게 자신의 이론을 재고할 수 있는 용기, 그것이 진정한 학문의 정신이라고 생각합니다. 개소식 이후 한글 연구센터는 빠르게 성장했어요. 많은 학생들이 한국어와 한글에 관심을 보였고 연구 프로젝트들이 활발하게 진행되었습니다. 특히 한글의 과학적 원리와 디지털 시대에서의 활용 가능성에 대한 연구는 컴퓨터 과학과 언어학을 연결하는 새로운 분야를 개척했죠. 일 년 후 맥스는 서울에서 열리는 국제 한글학 심포지엄에 초청받았습니다. 그는 김민수 교수와 함께 서울 거리를 걸으며 곳곳에서 볼 수 있는 한글 간판들을 흥미롭게 바라보았어요. 생각해보면 놀라운 일이죠. 맥스가 말했습니다. 한글이 만들어진 지 오백 년이 넘었는데도 여전히 현대 사회에서 완벽하게 기능하고 있으니까요. 김 교수는 고개를 끄덕였어요. 세종대왕의 혜안이 그만큼 뛰어났던 거죠. 백성들을 위한 문자를 만들겠다는 그 순수한 의도가 오백 년이 지난 지금까지도 빛을 발하고 있습니다. 심포지엄 첫날 맥스는 기조연설을 맡았습니다. 그는 단상에 올라 참석자들을 바라보았어요. 전 세계에서 모인 한글 연구자들의 열정적인 눈빛이 그를 반겼죠. 저는 오늘 여러분께 한 가지 진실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맥스가 진지한 목소리로 말했어요. 진실은 때로 역사적 편견과 오해를 뛰어넘어 세상을 변화시킵니다. 한글의 가치와 독창성이 전 세계적으로 인정받게 된 과정이 바로 그러한 예라고 생각합니다. 맥스의 연설은 큰 호응을 얻었고 한글 연구의 국제적 협력을 위한 새로운 장을 열었습니다. 그의 연구는 단순히 언어학적 발견을 넘어 문화 간 이해와 존중의 중요성을 일깨우는 계기가 되었어요. 심포지엄의 마지막 날 맥스는 경복궁을 방문했습니다. 세종대왕의 동상 앞에 서서 그는 오백 년 전 혁신적인 문자를 창제한 왕의 지혜와 용기에 경의를 표했어요. 세종대왕님, 당신의 위대한 업적이 이제야 세계적으로 인정받고 있습니다. 맥스는 마음속으로 말했죠. 저는 앞으로도 한글의 우수성과 독창성을 세계에 알리는 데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경복궁을 떠나는 길, 맥스는 문득 자신의 여정을 돌아보았습니다. 처음에는 단지 한자 문화권의 문자를 연구하던 서양의 학자였던 그가 이제는 한글의 우수성을 세계에 알리는 대사가 되었죠. 그의 마음속에는 이제 한글에 대한 존경과 경이로움이 가득했습니다.
진실은 결국 승리한다. 맥스는 미소를 지으며 중얼거렸어요. 가을 하늘 아래 그의 발걸음은 새로운 연구와 발견을 향해 힘차게 나아갔습니다. 여러분은 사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들려주세요. 이 이야기가 흥미로우셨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앞으로 더 깊고 흥미로운 이야기를 전해드리겠습니다.